타짜 기술 덕후 김슬기입니다. 오늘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한 손으로 카드 섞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한번 어떤 기술인지 우선 한번 보고 오시죠. One hand shuffle과 함께라면 책을 읽을 때도, 떡볶이를 만들 때도, 양치질을 할 때도 깐지가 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는 한 4가지 정도로 나뉠 것 같습니다. 이 기술 깐지도 나는데 한번 배워볼까 싶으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그냥 궁금하신 분들, 관심은 1도 없는데 왠지 모르게 보고 계신 분들, 어쩌다가 여기까지 오셨어요? 마지막으로 그냥 제 목소리가 그리웠던 분들, 그래요, 바로 당신. 여하튼 이번 기술은 1945년에 하워드 드크루시란 사람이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이 기술을 상세하게 가르쳐드리긴 할 텐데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밑장 빼기랑 비교를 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따로 놓고 보면 또 어렵거든요. 꽤 많이? 잡설이 길었습니다. 바로 한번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죠. 이게 설명에 들어가는 춤이에요. Yes. 우선 종이카드 한 벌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새 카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막 뜯은 카드는 아직 절단면, 즉 모서리가 거칠기 때문에 기술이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새 카드를 쓰면 이렇게 기술이 들어가... 어? 그 반대로 지나치게 오래된 카드는 보시다시피 모서리가 구겨져 일정치 않기 때문에 기술이 안 들어갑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오래된 카드를 쓰면 이렇게 기술이 들어가지... 어? 어쨌든 셔플 좀 하면서 카드를 적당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카드는 보시다시피 오목하게 미리 휘어둡니다. 카드를 잡는 방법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영상을 정지해서 손가락의 위치를 하나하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손가락은 움직이지 않고 검지만 사용해서 카드를 대충 절반 정도로 나눕니다. 검지를 깊숙하게 넣어서 카드를 셔플할 위치로 옮깁니다. 지금 검지의 손톱만 카드에 닿고 있는 거 보이시죠? 손톱이 아니라 살이 닿으면 마찰력 때문에 다른 카드가 딸려 올라갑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제 설명보다 연습을 통해 감을 잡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새끼손가락만 옆면으로 살짝 옮겨주세요. 위쪽 뭉치는 엄지로, 아래쪽 뭉치는 새끼손가락으로 움직입니다. 이 두 손가락을 서로를 향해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서부터 카드가 섞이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움직이는 건 새끼손가락뿐입니다. 그리고 엄지와 새끼를 부드럽게 눌러주며 셔플하세요. 카드 정리는 어떻게 말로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 기술 손이 어지간하게 작은 게 아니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처음에 해봤는데 막 안 돼, 막 해도 해도 안 돼. 정상입니다. 아니 이게 배우자마자 할 수 있으면 전 뭘 먹고 삽니까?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카드는 바이시클 라이더백이라 그래서 이건 3, 4천원이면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게 처음 연습하다 보면 카드 옆면이 많이 까집니다. 그러면 기술이 또 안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하나만 사시지 마시고 한 서너 개는 사두시는 걸 제가 추천드릴게요. 여하튼 이거 하나만 배워두시면 어딜 가든 깐지 하나는 제대로 나니까 화이팅 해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나오는 이 다른 영상들도 재밌으니까 궁금하시면 클릭! 그리고 구독이랑 알람 설정도 클릭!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에? 아시죠?